반려견에 대한 궁금증을 솔직하고 독하게 알려드리는 설채현 수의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로 궁금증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우선은 가장 많이 나온 중성화. 이거 제가 어딜 가도 가장 많이 여쭤보십니다. 이 중성화에 대해서 보호자분들 정말 걱정 많으시고, 이걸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해야 되면 언제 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저도 사실 이건 되게 조심스러워요. 중성화에 대한 연구 결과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 연구 결과들이 막 상반되는 연구 결과들도 너무나도 많고요. 제가 정리를 해봐도 이걸 하려고 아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어제 또 다시 다 자료를 찾아봐도 저도 어려워요. 저도 막 머리가 터질 것 같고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가장 좋을지에 대해서 사실 상당히 어려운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것, 오늘 방송은 제 개인적인, 그래도 의학을 기반으로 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를 꼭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처음으로 중성화 수술이란 무엇인지 한번 본다라고 한다면, 남자아이들은 땅콩을 없애는 거고요. 여자아이들은 난소와 자궁을 드러내는 수술입니다. 남자아이들 수술은 상당히 간단한 편에 속해요. 왜냐하면 땅콩이 몸 밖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수술이 되게 간단하고 위험성도 훨씬 더 적고 금방 끝납니다. 당연히 수술 비용도 여자아이들에 비해서 훨씬 더 저렴하겠죠. 그리고 여자아이들 수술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많이 하시기는 하지만 이 수술이 그렇게 간단한 수술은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복 수술, 배를 열고 해야 되는 수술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수술은 아니고요. 남자아이들보다 훨씬 더 시간과 노력이 많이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비용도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우선은 가장 먼저 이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중성화 수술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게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고요. 제가 우선 이제 장단점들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중성화 수술의 첫 번째 장점, 남자아이들의 중성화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행동 문제의 예방이에요. 행동 문제의 예방. 그리고 여자아이들의 중성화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행동 문제의 예방보다는 이걸 하지 않음으로써 생길 수 있는 병, 의학적 원인들에 대한 예방이에요. 둘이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죠. 남자아이들도 이거를 수술을 하면 병이 예방되는 것들이 있어요. 뭐 고환암, 아니면 항문낭 주위의 암, 뭐 전립선염 이런 것들도 조금 어느 정도는 도와줄 수 있지만 여자아이들만큼 중요하진 않고 주로 행동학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남자아이들은 중성화 수술을 많이 권해드리게 돼요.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중성화 수술을 하지 않았을 때 생길 수 있는 가장 큰 질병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궁축농증, 자궁에 농이 가득 차는 질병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사람도 걸리는 유선종양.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중성화를 하지 않았을 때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걸릴 확률, 자궁축농증, 유선종양 중에 둘 중에 하나라도 걸릴 확률이 10살까지 한 30에서 40% 정도 돼요. 그것도 10살까지예요. 10살까지. 우리 강아지들이 요즘 15살까지 살고 20살까지 사는 경우를 봤을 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잘 걸릴 수밖에 없는 질병이기 때문에 10살까지 3, 40이면 나중에는 더 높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아이들은 이렇게 의학적 원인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른 장점을 또 보면 수명이 증가해요. 이거는 약간 연구마다 다른데 지금까지 가장 그래도 공신력 있을 만한 연구, 좋은 학교에서 많은 표본을 가지고 한 연구에서는 남녀를 불문하고 중성화를 한 아이들이 더 오래 살았어요. 평균적으로 1.7년, 평균적으로 1.7년이면 사람으로 보면 한 5년 정도 더 오래 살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중성화를 하지 않았을 때 수명이 깎이는 이유가 싸움, 사고, 다른 강아지들과 싸우거나 아니면 여자아이의 냄새를 맡고 뛰쳐나갔다가 사고를 당하는 경우 때문에 한 2년 정도 떨어지고요. 중성화를 하지 않았을 경우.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자궁축농증과 유선종양 이런 것들 때문에 한 2년 정도 더 적게 살게 되는 거죠. 중성화를 하지 않으면. 또 하나의 장점은 남자애들 같은 경우 그런 행동 문제, mounting, 그리고 마킹, 공격성 같은 것들이 감소할 수 있겠죠. 근데 장점만 있느냐? 중성화의 장점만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단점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른 시기에 한 중성화들 같은 경우에는 강아지의 크기를 조금 더 우리 아이들이 좀 더 크게 만들 수 있어요. 이 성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성장판을 다치게 하는 역할도 있는데 성호르몬이 이른 시기에 끊겨져 버리면 뼈가 더 커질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아까 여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중성화를 했을 때 유선종양과 자궁축농증을 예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유선종양 말고 다른 암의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뭐 골육종이라거나 아니면은 림프종이라거나 이런 것들의 확률을 높일 수 있는데 여기서 같이 판단을 해야겠죠. 유선종양이 중요하냐, 골육종이나 림프종이 중요하냐. 수의사들은 압니다. 유선종양이 훨씬 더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림프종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희귀하게 걸리는 거고, 유선종양은 워낙 많이 생기는 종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선종양 쪽에 조금 더 집중을 하게 되는 거죠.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른 시기에 중성화를 했을 때 약간 더 흥분하는 강도가 높아질 수 있다. 강아지 남자아이와는 반대로 흥분이 더 심해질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 이것도 있죠. 살이 찐다. 네, 살찝니다. 왜 살이 찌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 헬스할 때 나오는 기초대사량. 식욕이 막 증가한다기보다는 기초대사량이 감소를 하면서 살이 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중성화를 할까 말까예요. 자, 중성화를 안 한다라고 한다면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우선 수컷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산책할 때 항상 조심해 주셔야 돼요. 산책할 때. 산책을 하다 보면 중성화 안 한 여자아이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러면 중성화 안 한 남자아이들한테 정말 곤욕이에요. 산책을 할 때마다 혹시라도 그 여자친구가 발정 상태라고 한다면 그 냄새에 어찌할 바를 모를 거예요. 가끔 얘가 갑자기 왜 이래? 그러면 이럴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어디선가 저 멀리서 우리 여자아이들의 냄새가 난다. 그리고 만나다가 친구라고 서로 만나게 해줬다가 얘네들이 사랑을 나누면 해부학적 구조상 절대로 떼낼 수 없어요, 사람들이. 그러면서 원치 않는 아이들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거 우리 방송에 나가도 될까요? 이 장면인데요. 얘네들이 이러고 싶어서 이러고 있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그게 지금?
사랑을 나누고 나서 해부학적 구조상 빠지지 않아서 집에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있는 상황. 강아지들이 이런 상황이 나타나요. 그래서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우리가 사랑을 딱 나누는 포즈가 나오면 사람들이 떼내려고 해도 떼내지 않아, 안 떼져요. 이게 너무 야한데 이거. 들어가고 나서 흥분을 하면 안쪽에서 구슬처럼 부풀어 올라요. 안쪽에서. 그러면서 이 흥분이 가라앉아서 이게 다시 쪼그라들 때까지 빠지지 않아요, 얘네들끼리. 그러니까 만약에 혹시라도 사고가 나버리면 다른 집 아이한테 원치 않는 새끼들을 만들어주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남자아이들 항상 좀 조심해 주셔야 되고, 또 하나 조심할 건 여자아이들의 그 발정 시기에 승가 허용기라는 게 있어요. 이게 되게 짧아요. 항상 남자친구들을 올라오게 해주는 게 아니라 특정한 한 3, 4일, 2, 3일, 3, 4일만 남자친구들이 올라오게 해줘요. 근데 그 시기 이외에도 남자아이들을 꼬시는 냄새는 계속 나요. 그러니까 중성화 안 된 남자아이들은 그 냄새 맡고 갔다가 그 여자아이들한테 물리는 경우 많아요. 어디서 올라와? 막 이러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듣고 나는 나중에 아프면 치료해 줄래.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엔 지금 그런 질병을 예방해 주지 않을 거고 나중에 아프면 치료해 줄 거고 충분히 산책할 때 컨트롤 할 수 있을 거고 1년에 2번 정도씩 이 아이들의 성격이 좀 예민하게 변하거나 이런 것도 충분히 교육적으로 감수하면서 내가 잘 컨트롤 해줄 수 있어 라고 한다면 중성화를 뭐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15살, 막 10살에서 15살 넘어가서 자궁축농증 유방암 걸리면 수술하기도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나이가 먹어서 병원을 갔을 때 진료비가 높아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7, 8살 이후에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구토하고 설사해서 오면 뭐 말씀드리냐면 중성화 했어요 예요. 자궁축농증이 워낙 많고 자궁축농증은 정말 응급수술을 들어가야 되는 수술이기 때문에 이걸 확인 안 하고 보냈다가 돌팔이 수의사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초음파나 엑스레이 같은 걸 보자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여자애들 중에 중성화 안 된 아이들은. 근데 이런 걸 감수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중성화를 좀 안 해도 될 것 같고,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내가 정말 교육을 좀 열심히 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더 어려워요. 남자애들이 더 어려워. 그래서 남자애들 중성화 비율이 더 높은 거예요. 그것도 한번 고려를 해볼 수 있어요. 안 하는 걸. 그래서 이렇게 중성화를 한다, 안 한다를 보호자분이 결정을 하셨어요. 안 한다는 분은 이제 더 이상 뭐 신경 쓰실 게 없는 거고, 한다 그러면 언제 해야 되느냐, 이게 또 이슈예요.